Hi guys! 함께, 안녕하세요. 곤스입니다 매일표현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매일표현은요, He looked the other way. 오늘 저희가 알아볼 표현은요, 그는 못본척 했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렇죠. 가끔씩 이제 눈 감아줄 때가 있죠. 좀 이렇게 넘겨주거나, 누군가가 막큰 실수를 했거나, 뭐안 좋은 상황을 봤을 때, 그냥 못본 척. 안본셈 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봐준 셈 치고 그럴 때 영어로 어떻게 하시냐? He looked the other way. He looked. 그는 봤다. The other way. 다른 길, 다른 방향을 봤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다른 쪽을 봤다는 얘기예요 He looked the other way. So he. He looked. 그는 봤다. The other way. Other way. 왜 a y 라 길이죠? 다른 길을 봤다. 그렇죠? 그래서 뭐 다른 방향을 이제 봤다는 라 겁니다. He Look e d the other way. So. 어, 못본 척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게 재밌죠? 예를 들어서 아 이번 한 번만 좀못본 척해줘. 이거 영어로 들어갈까요? 그럼 Please look the other way just this once. Please look the other way just this once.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Please look the other way. 다른 쪽을 봐줘. Just this once. 이번 한 번만. 또 다른 표현으로는요. 내가 다른 쪽 그러니까 못 보자 할 수가 없어. 너가 실수할 때, 그렇게 너무 실수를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이랬다가는 안 되겠다 싶어서 나는 못 보자 할 수가 없어. I can't look the other way when you make mistakes. I can't look the other way when you make mistakes. So I can't look the other way. 나는 못본적할 수가 없다. When you make mistakes. 너가 실수를 할 때는 내가 못본적할 수가 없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so, look the other way. 그러면은 못본적 하다. 재밌는 표현이죠. 다른 방향을 보는 겁니다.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